사실 뜯어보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 음식을 선택할 때 단짠보다는 맵세를 선택해라. 안녕하세요, 조홍석 원장입니다. 다이어트 할 때 식단이 참 제일 고민이죠. 어떻게 먹어야 될까? 어떤 걸 먹어야 될까? 뭐 정답은 나와 있습니다. 닭가슴살, 샐러드 뭐 좋다는 거 너무 잘 알아요. 근데 그걸 매일 먹을 수 없단 말이에요. 배달 음식을 좀 먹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배달의 민족 어플에 들어가서 다이어트라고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수십 가지의 음식들이 어플에 나왔는데요. 이 음식들이 과연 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지 그 부분을 한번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먹을 만한 배달 음식을 제가 좀 선별해서 추천을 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단 한 가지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결국 중요한 것은 칼로리예요. 아무리 좋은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해도 많이 먹어서는 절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가 없다는 점, 그 부분 꼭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배달의 민족 어플에서 직접 한번 다이어트를 검색을 해 볼게요. 자, 보니까 지금 대략 한 80여 군데의 식당이 지금 검색이 됐어요. 자, 여기 보니까 다이어트 저염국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금을 안 넣고 최대한 싱겁게 드린다고 되어 있어요. 이거 먹으면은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살도 덜 찌는 음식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죠? 과연 그럴까요? 국밥 한 그릇이 한 400에서 500칼로리 정도가 돼요. 그러면 한 끼 식사치고 칼로리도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밥이 빠져 있어요. 밥 한 공기를 말아야 이게 우리가 진짜 국밥이 되잖아요. 밥 한 공기가 보통 300칼로리 정도 됩니다. 그럼 두 개 합치면 얼마예요? 700에서 800칼로리 정도가 되는 거죠. 한 끼를 600칼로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벌써 이미 초과가 되고 있는 거예요. 소금이 적게 들어갔다고 해서 그냥 무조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다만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간이 좋으면 맛이 있게 되고 많이 먹게 되거든요. 소금 간을 적게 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적게 먹을 수 있는 요건은 갖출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거를 그냥 다이어트 국밥이라고 해서 밥까지 말아서 한 그릇 다 먹어버리면 이미 칼로리는 초과가 돼버린다는 거예요. 자, 다음 또 한번 봐볼게요. 여기 보니까 다이어트 키토 김밥이라는 게 있습니다. 다이어트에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키토김밥. 이 키토라는 말이 키토제닉 다이어트, 그러니까 저탄고지 식이에서 나온 얘기죠. 이제 저탄고지 식이는 간단히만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탄수화물을 많이 먹게 되면 혈당이 높아지게 되고 인슐린 분비가 늘어나게 되잖아요. 이 늘어난 인슐린은 또 지방의 합성을 촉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탄고지 식이라는 거는 거꾸로 아예 탄수화물을 거의 먹지 말자라는 거예요. 지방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면 우리 몸이 어떻게 바뀌냐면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주로 사용하게 되는 그런 몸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그거를 우리가 ketosis 상태라고 얘기를 하게 돼요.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주로 사용하다 보니까 우리 몸에서 인슐린 분비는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저탄고지 식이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고지방을 많이 먹으면 절대 안 됩니다.
적게 먹었을 때 그나마 의미가 그래도 조금이나마 있게 되는 것이에요. 키토 김밥은 보면은 밥 대신에 계란 지단을 이용해서 밥을 대신해서 김밥을 만 형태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김밥 한 줄 기준으로 했을 때 키토 김밥이 한 200에서 300칼로리 정도 된다고 보고요. 일반 김밥은 칼로리가 한 400에서 500칼로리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칼로리만 딱 봤을 때는 오, 분명히 키토 김밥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착각을 해서는 안 되는 게 있어요. 계란이 그러면 과연 밥보다 칼로리가 더 적느냐 하면은 그렇지도 않습니다. 계란 100g과 밥 100g은 둘 다 비슷하게 한 140칼로리 정도에 해당이 돼요. 즉 키토 김밥이라고 해서 많이 먹으면 결국에 들어오는 칼로리는 또 같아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조금 더 한번 봐볼까요? 여기 보니까 다이어트 야채 피자가 있습니다. 햄이 1도 안 들어간 다이어트 웰빙 피자라고 되어 있는데, 야채 피자라는 게 과연 어느 정도나 의미가 있을까요? 결국 토핑을 햄이나 베이컨 이런 것들 대신에 야채 위주로 구성을 했다라는 것인데요. 뭐 그것도 의미가 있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피자에서 가장 많은 칼로리를 차지하는 것은 결국 도우예요, 도우. 그러니까 피자 빵이죠. 제가 도미노 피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오리지널 도우와 씬 도우를 비교를 해봤어요. 오리지널 도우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한 판이 1455칼로리 정도가 나오고요. 씬 도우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1069칼로리가 나왔어요. 이 도우 차이에 따라서 칼로리 차이가 꽤 많이 벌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자를 선택할 때 내가 그래도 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게 먹고 싶다고 한다면 토핑도 물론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지만 이 도우를 씬 도우로 선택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하나만 더 봐볼까요? 다이어트 야채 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귀리하고 다양한 야채를 넣어서 만든 야채죽이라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죽은 물을 넣어서 쌀이 부풀려져 있죠. 같은 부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칼로리가 더 낮게 됩니다. 200g을 기준으로 했을 때 죽은 대략 한 140칼로리 정도가 되고요. 쌀밥은 한 280칼로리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거의 2배 정도의 칼로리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양을 먹었을 때 분명하게 죽이 칼로리가 적은 것은 맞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문제점이 있는 게 죽은 반유동식의 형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위에 들어왔을 때 음식물이 빠르게 위장을 통과하게 돼요. 우리가 음식물이 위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포만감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런데 죽이라는 음식은 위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짧다 보니까 금세 배가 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죽을 선택하는 것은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고 있어요. 다이어트라고 검색이 된 음식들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사실 뜯어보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 지금부터는요, 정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을 한번 선택을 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는 굽네 오리지널 치킨입니다. 다이어트 하다가 치킨이 먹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굽네 오리지널 치킨을 선택하는 것이 그나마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굽네 치킨은 튀김옷이 없잖아요. 그게 가장 핵심이에요. 이 튀김옷에 들어있는 열량, 트랜스지방 이런 부분에서 굽네 치킨이 좀 더 자유롭단 말이에요. 그래서 칼로리도 훨씬 낮고 건강에도 더 낫기 때문에 튀긴 치킨보다는 구운 치킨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햄버거입니다. 햄버거가 의외로 괜찮은 다이어트 식품이에요. 빵, 번을 통한 탄수화물의 섭취, 패티를 통해서 단백질과 지방의 섭취, 그 다음에 샐러드를 통한 여러 가지 비타민과 무기질, 섬유소의 섭취, 이런 것들로 열량적, 영양적인 구성이 아주 좋은 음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다이어트 식단을 구성할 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어느 정도 비율로 선택을 해야 되느냐 질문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탄수화물을 한 50에서 60% 정도, 단백질과 지방을 각각 20에서 30% 정도 이렇게 구성하는 것이 좋아요. 그런 점에서 햄버거는 그런 영양소들을 골고루 갖고 있는 어찌 보면 완전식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패스트푸드 그리고 그에 따른 트랜스지방 때문에 약간의 좀 오명을 갖고 있는 것이죠. 다만 햄버거를 먹을 때 조금 그래도 열량의 섭취를 줄인다고 한다면 빵을 한 장은 빼고 먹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타코예요. 타코는 멕시코 음식이죠. 또띠아라는 얇은 밀가루 반죽 위에 여러 가지 야채와 고기, 사우어 크림을 뿌리고 나서 먹게 되는 음식이에요. 아까 제가 피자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또띠아는 굉장히 얇기 때문에 칼로리가 낮겠죠. 그런 점에서 좋다고 볼 수가 있고요. 야채들, 그 다음에 또 고기를 통한 단백질의 섭취, 그런 부분에서 영양적으로 고루 균형이 맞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소스로 사우어 크림을 넣었단 말이죠. 이 사우어 크림은 말 그대로 신 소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타코를 먹어보면 약간 매콤하면서도 새콤한 그런 맛이 납니다. 이게 다이어트 할 때 이 매콤하고 새콤한 음식의 맛이 중요한 선택의 기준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이 매운맛의 경우에는 우리가 매운 고추를 먹으면 땀이 나잖아요. 그런 식으로 신진대사를 높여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신음식을 먹게 되면 탄수화물의 소화가 더디 일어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역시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맵고 신 그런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 전략이 될 수가 있고, 그런 점에서 또띠아는 좋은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입니다. 마늘과 파스타 면과 올리브 오일만을 가지고 만든 파스타예요. 토마토 소스로 만든 파스타보다는 이 소스의 양이 적기 때문에 당연히 칼로리가 낮겠죠. 그리고 마늘, 이 매운맛이 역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고, 파스타면은 듀럼밀을 사용한단 말이에요. 이 듀럼밀은 밀가루 밀 대비 탄수화물 함량이 적고 단백질 함량이 더 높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다음은 물회입니다. 물회도 정말 좋은 다이어트 식품이에요.
특히 이 생선들은 기본적으로 지방이 적고 단백질 위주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육식에 비해서 칼로리 함량이 낮게 됩니다. 보통 광어를 기준으로 들어보면 광어 100g에 한 110칼로리 정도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쌀밥 100g에 한 140칼로리 정도가 되기 때문에 쌀밥보다 칼로리가 더 낮아요. 근데 거기에 구성은 단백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쌀밥보다는 더 포만감을 줄 수가 있는 음식이죠. 거기에 이제 물회는 어때요? 새콤하죠? 새콤한 맛을 내기 위해서 식초를 넣는단 말이에요. 식초가 가지고 있는 탄수화물 소화를 더디게 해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예요. 다만 이 물회를 선택할 때 찾아보니까 이제 광어 물회도 있고 연어 물회도 있던데 가급적이면 광어 물회를 드시는 게 좋아요. 광어 100g이 110칼로리일 때 연어 100g은 한 160칼로리 정도로 칼로리가 거의 한 40-50% 더 높습니다. 광어 물회를 선택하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 되겠죠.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단순히 다이어트 음식이다라는 말에 너무 현혹되지 마라. 음식을 선택할 때 단짠보다는 맵새를 선택해라. 맵고 새콤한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다이어트 음식의 선택에서 아주 좋은 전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이어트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